Oh my God. 이 크기 실화냐? 딱 봐도 상 크기만한 냄비 사이즈. 여기 어딘가에 있는 것 같은데. 아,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어디야? 지금 필요한 건 그렇죠. 주민 찬스.
혹시 여기가 어딘지 알고 계시나요?
아, 여기요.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맛집 증거 확보? 주민분이 말한 쪽으로 가보니 한 가게가 나온다. 이럴 시간 없어요. 얼른 들어가서 확인해봐야 된다고요. 음식을 정복하는 사람들 틈에서 사진 속 의문의 녀석을 발견. 제대로 찾아온 것 같은데 정확하려면 물어봐야죠.
저희가 이 사진을 보고 왔는데요. 혹시 여기가 거기 맞나요?
아, 네, 맞아요. 잘 찾아오셨습니다.
아, 드디어 찾았다. 사진 한 장 들고 찾아왔던 그 긴 시간. 이 시간 끝에 꿀맛이 기다리고 있었으니 사람들의 눈길 발길을 끌어당긴 의문의 녀석은 바로 시원함이 일품인 조개 전골입니다. 바다의 시원함을 모아 모아 한 곳에 담은 조개 전골. 이 깊은 맛 안 느껴볼 수 없죠?
양이 엄청 많은데요.
양이 너무 많아서 다 먹으면 턱 아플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 조개전골 크기 좀 보세요. 웬만한 냄비는 명함도 못 내밀 것 같은 이 아우라. 그 길이만 무려 뭐야 52cm다. 이 큰 전골 냄비에 싱싱한 조개가 빈틈없이 자리 잡으니 키조개, 백생합, 참조개, 가리비, 미더덕, 바지락, 홍조개, 그리고 새우까지 들어가는 해산물만 무려 9가지. 그 무게만도 5kg이 넘는다고요. 크기에 한 번, 양에 한 번, 놀란 가슴 진정하고 먹전쟁에 투입된 우리 손님들, 제군들이여 전쟁에 참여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진짜 조개 양도 진짜 푸짐하고.
조개를 이렇게 주면 정말 사장님 남은 게 없을 것 같은데.
손님들 걱정 마구마구 키워주는 혜자스러운 양. 이 시점에서 해산물의 고향이 궁금합니다.
되도록이면 저희 조개전골에는 국내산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인천 연안부두에서 여수 쪽으로 가는데 그 차를 중간에서 저희가 받아와가지고 한 가격적으로 비교하면 한 20% 30%를 좀 싸게 가져와요. 그 부분을 저희 손님들한테 좀 많이 좀 조개를 드리다 보니까 좀 호응도가 많이 높은 것 같습니다.
이제 푸짐하다고 안 좋다는 편견 버리세요. Right now. 싱싱한 해산물이 준비됐다면 전골로 들어갈 선수를 고른 다음 깨끗하게 닦아주고 흐르는 물에 한 번 더 헹궈주세요. 전골 냄비에 해감한 조개를 아낌없이 넣어주면 푸짐한 조개전골이 됩니다.
아니, 이 맛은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내 입으로 들어와. 한 입에 한 입에 한 입에 꿀꺽. 국물이 진짜 끝장나구만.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어서 자꾸자꾸 땡겨요.
끝장나는 국물이라. 아무래도 싱싱한 해산물이 듬뿍 들어가서 그런 것 같은데요. 맞죠, 맞죠?
손님들이 육수가 맛있다고 하는데 어떤 비결이 있으세요?
아, 그걸 함부로 알려줄 수 없는데요.
아, 그래도 뭐가 들어가는지 좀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
딱 하나가 있다고 하면 바로 요겁니다.
전복이 아니라 전복 껍데기?
어떻게 하면 국물 맛이 맛있게 날까 생각을 하다가 처음에는 청각도 넣어보고 밴댕이도 넣어보고 홍합도 넣어보고 다 넣어봤는데 그렇게 국물 맛이 시원하다는 생각이 들질 않았어요. 이제 전복 껍데기 넣으니까 국물 맛도 시원하고 정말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전복 껍데기를 넣게 되었습니다.
수많은 실패 끝에 탄생된 전복 껍데기 육수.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대파 뿌리를 망에 담아넣고 시원한 무와 매콤한 고추, 맛의 포인트 전복 껍데기까지 아낌없이 넣어주세요. 지금부터 더도 말고 더도 말고 딱 6시간 동안 푹 끓여주면 해산물과 찰떡궁합 육수 완성! 무, 배추, 싱싱한 9가지 해산물로 빈틈없이 꽉꽉 채워주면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조개전골이 됩니다. 국물 호로록 호로록! 도망간 입맛을 되찾은 손님들, 여러분 진짜 진짜 행복해 보여요.
아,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이 전골을 먹으니까 속이 확 풀리네요.
정말 맛있어요. 최고!
추워지면 생각나는 그 전골, 입맛을 되찾아준 그 전골. 시원함이 일품인 50cm 조개 전골이었습니다.